앞으로 우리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미래에서 온 투자해본 보라액.
보라의
오늘은 이제 우리가 전기차를 직접 투자를 했잖아요, 테슬라를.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터리도 궁금해지더라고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배터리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세요.
음.
그래서 한번 오늘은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
그 두 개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음.
자, 사실 이럴 때 우리 좀 뻘쭘하잖아.
음.
사실 이차전지 배터리 이거 안 되는 거 모르는 사람 있나요, 이거?
<laughs>
테슬라가 지금 전기차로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게 배터리인데 이런 거를 사실 분석한다는 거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맞아. 그치.
뭐 안에서 뭐 이차전지의 음극재, 양극재, 뭐 전해질이 뭐고 뭐 이런 걸 우리 분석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전혀 주가에도 뭐 상관도 없는 얘기죠.
또 얘네가 뭐 일 위, 이 위잖아 거의.
그러니까.
거기다 뭐 이 위는 뭐 정확히 말하면 뭐 일 위는 뭐 씨에이티엘이고 이 위는 그 엘지화학이고 삼 위는 파나소닉이고 사 위가 뭐 에스디아이고 오 위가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이런데, 근데 일단 CATL 우리 못 사요.
어, 뭐 이, 사, 이, 사 위 정도? 어. 뭐 파나소닉이고 에스디아이다. 그래. 음. 음.
그리고 파나소닉은 좀 뭐랄까? 조사해보니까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는 것 같아요.
음.
뭐 한번 또 해볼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엘지화학과 에스디아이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지금 소송건이 있어서 일단은 제외를 했어요.
음.
자, 봤을 때 업계에서 그래도 top 파이브인데 거의 top 원, 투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것 중에서는 원, 투잖아.
그치.
그, 그거 그냥 다 사면 돼요, 사실은.
음.
그 결론적으로 결론부터 짚고 가면 다 사는데 이제 적정 주가가 문제 아닌가요, 사실?
맞아.
배터리가 지금 공급이 딸리잖아. 지금 수요는 폭증인데.
그치.
폭스바겐도 우리가 이제 리뷰 올라갈 건데 뭐 천만 대인데 총 백만 대까지 만들고 그 다음에 뭐 삼백만 대 뭐 이렇게 올린다는데 이거 배터리 폭주지, 폭주.
음. 백만 대를 만. 그러니까. 그래서 폭스바겐도 이제 영상에 있겠, 있지만 그 기가 팩토리를 기가 팩토리 뭐 있어가지고 왜냐면 수요가 하니까 그거를 지금 막 유럽에도 두세 개씩 짓는다고 막 이랬었거든요. 자체 배터리 회사도 만들고.
그리고 우려가 무슨 뭐 자동차 완성차 업체들이 배터리를 자기들이 만든다는 우려도 또 있는데 그걸로 충족이 다 되지는 않을 거예요.
맞아, 맞아. 음.
왜냐면 지금 전 세계 자동차가 지금 전기차로 순식간에 바꿔가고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솔직히 우리가 뭐 각형이다, 뭐 파운더형이다, 뭐 이런 <laughs> 논란이 있는데 사실 배터리가 없는데 그게 지금 무슨 상관인가 좀 이런 생각이 좀 있어요, 우리 입장에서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음. 일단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는 일 단계의 주식으로 저희가 이제 분류를, 어, 스텝 원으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스텝 원.
왜냐하면 이제 연차트를 딱 보시면 알겠지만 보면 엘지화학과 그 삼성 에스디아이랑 테슬라랑 모양이 되게 비슷하죠. 그러니까 작년에 전기차 대중차 시대가 열리면서 그 전에 LG화학, 삼성 SDI 엄청 오래 있었지만 이 작년에 서로 그 대중 전기차의 그 배터리 업체로 작년에 탄생을 개화를 한 그 봉이 하나 딱 서 있는 거예요. 둘 다 지금.
꽃이 이렇게 때문에 봉우리가 딱 핀 거지.
그치. 그 전에 LG화학은 이름만 LG화학이지 다른 회사예요. 그 그냥 정유했던 회사고, 어.
에틸렌 만들고 뭐 이런 화학회사거든요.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 전에는 그냥 핸드폰 배터리 만들던 회사인데 이제 둘이 이제 작년으로 작년에 개화를 했기 때문에 스텝 원, 그다음에 이제 올해 이제 스텝 투인 해를 지금 맞이하고 있는 그 상황이니까 비중이 이제 조금 들어가서 이제 보는 쪽으로 가야겠죠.
테슬라도 스텝 원 주식이에요.
음,
그러니까 테슬라랑 이런 이차전지 업체를 테슬라가 개화시킨 거죠.
음, 그치.
세상을 바꾼 거예요. 아니 사실 테슬라가 바꾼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테슬라를 타는 여러분들이 바꾼 거예요.
여러분들이 바뀐 거지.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앞으로 그걸 탈 테니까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이제 문제는 이제 스텝 투로 넘어가는 거예요, 사실.
음,
근데 스텝 원은 사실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적인 혼동도 있잖아.
맞아.
가격적인 혼동, 이게 진짜 맞을까?
음,
일단 흥분해서 마지막 막판에 우리가 본 모습이 십일월 말에 흥분해서 시장에 흥분이 좀 있었거든요.
음, 음,
과열 조짐이. 그래서 일 단계 과열이 됐는지 안 됐는지 사실 이게 잘 몰라요, 우리가.
음. 그래서 조심하라, 조심하는 게 스텝 투이기도 하거든요. 그 진입할 때 스텝 투를.
음. 그 다음에 만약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적정 가격 말한 거에서 그대로 가면 어, 이 정도 대충 맞네라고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치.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는 소리겠죠, 여러분.
음,
특히나 과열까지 있었어요, 이거.
음, 맞아.
과열이 없는 스텝 원 주식은 우리가 좀 과감한데 과열이 있는 스텝 투, 스텝 원 주식은 조금 되게 조심해요.
음, 음.
그리고 스텝 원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 혼자?
그 어저 미래에서 투자나 오리지널에 보면은 기업의 그 생애, 그러니까 주기에 따라서 우리가 스텝 원, 투, 쓰리, 포를 나눠놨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그동안에는 뭐 그냥 조그만 한 발만 진입하세요, 이렇게 그냥 말하는 게 아닌 스텝 원입니다. 그럼 이 정도, 스텝 투는 이런 상황이니까 어, 조금 조심하는 비중, 스텝 쓰리는 적극적으로 노린다. 이거를 영상으로 찍어놓고 앞으로도 뭐 조금씩 계속 다듬어서 더 올릴 계획이니까 꼭 시청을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해볼까?
음. 하게 되면 일단 그래서 좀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LG화학도 그렇고 두 개씩 제시를 해보려고 해요. 그 적정 주가를.
음.
하나는 퍼로, 또 하나는 매출액 비중으로 이렇게 두 개씩 해보려고 하는데, 왜 그렇게 나눴냐면은 그냥 이익이 안 나면 매출액 하나로 가면 그냥 끝장이에요.
음. 우리가 왜 그렇게 나눴지, 혼자?
그냥. 그러니까 미국 업체들은 적자니까 퍼가 존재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러면은 매출액이 몇 배다, 매출액이 몇 배다 이렇게 하면 끝인데, 얘네는 지금 이익 퍼도 있고 매출액도 있기 때문에.
또 기존 사업부가 차지하는 게 이익이 나고 이게 전지는 많이 안 나잖아, 지금 이렇게.
맞아. 그래서 그 사업부도 또 이제 LG화학도 그 전에 했던 사업부가 또 있고 L, 삼성 에스디아이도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다 이제 좀 제시를 하는 게 좀 좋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한 거죠.
여기서 상식적으로 이익이 나는 사업부가 있고 화학이나 이익이 나는 사업부가 있고 전지 배터리가 따로 분리됐어요.
음.
이렇게 두 개가.
음.
어떤 게 더 비쌀까요?
주식이.
무조건 전지 배터리지.
적자나 이익이 거의 나지 않는 얘가 훨씬 비싸게 거래돼요, 증시에서.
음.
이거는 되게 뭐 따로 떨어져 있으면 오히려 더 폭락할걸요?
맞아.
오, 막 칠, 막 이렇게 될 거예요.
그치.
이건 그냥 여담이었어요. 이게 증시라는 거죠, 여러분.
음.
자, 음,
적자여도 더 비싸다. 엘지화학부터 하면은 작년에 엘지화학은 매출액 두 배에서 끝이 났고요.
음,
퍼는 육십오 배에서 끝이 났어요.
육십오 배.
음, 그래서 올해 이제 그 엘지화학이 이제 증권사에서 예상한 예상치에다가 매출액 두 배를 적용하면은 한 백이십칠만 원 정도.
음,
이십일 년도 십이월까지 예상할 수 있는 게 매출액 두 배가 백이십칠만 원 정도고요. 혹시 그 퍼 육십오 배를 적용하게 되면은 이백삼십만 원 정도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이제 예상할 수 있는 주가네요.
음. 물론 지금 이 증권사 예상치대로 십이월까지 났을 경우에요.
음, 실적이 났을 경우.
지금의 상황에서요.
그치.
우리가 나중에 바꿔서 제시한다는 거는 우리가 바꾼 게 아니라 예상치가 바뀐 거예요.
음,
그게 성적이 나오면서 더 잘하거나 더 못하는 걸 우리가 알고 이제 바꾼 거거든요.
맞아.
비율만 가는 거예요. 비율만 이렇게.
음,
근데 LG화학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불안 요소도 있어요. 바로 분할 상장할 수가 있잖아요. 얘가 지금.
음, 맞아. 그 실, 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따로 지금 했는데, 그치.
그 LG 이렇게 따로 빼놨잖아, 지금. 이거 아이피오 한다고 이거.
그니까,
왜냐면 여러분 증시에서 했을 때 증시는 결국에 투표잖아.
음,
근데 굳이 얘가 있는데 LG화학 사지 않는단 말이죠.
음,
지주사, 지주사가 그래서 퍼가 낮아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우리 생각대로 막 뇌피셜로 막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지주사들 보면 퍼가 다 낮아요.
음, 맞아. 막 그런 게 분석하면 안 된다는 거지.
음.
뭐 LG, 엘지는 뭐 엘지전자 지분이 몇 프로 있고, 뭐 LG화학의 지분이 몇 프로 있고, 뭐 LG 솔루션이 만약에 있다면 그 몇 프로 있고 하면은 이걸 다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엘지의 이건 평가는 이거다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삼성, 삼성생명이 삼성전자를 몇 퍼센트 갖고 있다고 해서 물산이 삼성전자를 몇 퍼센트 갖고 있다 해서 그렇게 평가받지 않는다는 거죠.
음,
하여튼 그래서 이런 부분이 만약에 솔루션 상장하면 그 솔루션을 바로 이동해야 돼요.
어,
적정 주가를 또 관찰하면서 그 우려가 있어요.
음,
상장을 그러니까 우리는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거죠.
음,
물론 상장하면 여러분도 다 따라가시겠죠.
음. 무조건 그 이, 혹시나 뭐 석유 부분을 보고 엘지화학에 투자하신 분이 있다면 그건데 이 차 전지로 엘지화학에 이제 그 접근하시니까 이 차 전지가 나와 함께 이제 세상을 바꾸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맞죠?
어, 미래지.
이 차 전지죠. 석유는 그럴 리가 없어요. 그래서 음. 무조건 LG 에너지 솔루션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솔루션 상장되고 상장되는 순간 이제 걔 적정 주가나 이런 걸 또 이제 보면서 접근해도 차라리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드는 게 이거 사실 주주들한테 동시에 똑같이 이렇게 나눠주게 상장할 수도 있거든요.
맞아.
근데 이게 재벌 마인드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주라고 하면은 나랑 같이 이제 같이 행동하고 나의 동료고 하면은 이제 같이 이제 함께 가자고 하는 게 맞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그 기존에 이제 엘지화학을 이제 경영했던 사람들한테 훨씬 더 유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원래 주주로 똑같은 분할, 분할로 이렇게 딱 나눠줘야 되는데 지 밑으로 딱 뺀 다음에 이거를 딱 분할 상장하는 게 재벌 경영식이에요, 이게.
음.
그러니까 욕을 먹는 거겠죠. 자, 그다음 어, 빈센조한테 혼나요.
빈, 빈센조가 출동해야 되나요? 음.
자, 그다음 삼성전 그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제 매출액과 PER 두 개 다 할 건데요.
음.
매출액은 삼 점 칠 배고요.
음.
PER는 칠십칠 배예요. 그래서 매출액 비율 삼 점 칠 배에다가 올해 증권사 예상치의 성장률을 감안했을 때 칠십이만 삼천 원, 칠십삼만 원, 뭐 요 사이에 이제 주가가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까지 기대 주가고요. 그 다음에 PER 칠십칠 배를 적용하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까지 백만 원. 두 개가 이제 적정 주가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왜 두 개를 제시하냐면, 일단 이 차 전 우리나라에서 사실 PER만 제시하는 경향이 있잖아, 우리가.
맞아, 맞아.
왜냐면 오랫동안 해왔는데도 피이알 정도밖에 안 쳐줘요. 적자면 그냥 안 올라가요, 주가가 흑자를 낼 때까지.
음.
근데 이 차 전지는 좀 세계적이고 그 몇 개 없잖아, 사실 전 세계에 이 차 전지 투자하고 싶어도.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익이 일단 안 나요, 잘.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 뭐 가치평가 되게 비싸게 받는 경향이 있는데 이거 다 미국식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얘는 한국식이 아니라 좀 미국식으로 평가받나, 아니면 혹시 미국식으로 하는 척 하다가 한국식으로, 왜냐면 스텝 일이니까.
맞아. 스텝 원이니까 또. 어.
스텝 투까지 보고 스텝 쓰리까지 보면 아 이거 완전 맞네 라고 감이 딱 올 텐데, 지금은 그게 감이 없어요, 우리도.
어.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제시하는 거예요.
음. 스텝 쓰리까지 봤으면은 뭐 되게 말도 안 하지 그냥. 어, PER 몇입니다.
펀에 혼자? 아니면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고 쉽지?
음.
어. 여러분 충분히 보유, 이 가격 충분히 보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네, 비싼 거 같지는 않아요. 매출액이 몇 배라 그랬지, 에스디아이가?
에스디아이가 삼 점 칠 배.
어, 삼 점 칠 배 정도 되면은 사실 기본 다섯 배 정도는 되던데, 그 미국에서 막 거래되는 거 보면.
음. 그러니까 테슬라가 스무 배 정도 작년에 끝났고요.
어. 근데 한국은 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야. 한국은 그럴 리 없어, 그럴 리 없어. 다들, 왜냐면 한국 증시는 그렇게 매출액 비율로 받는 애 별로 본 적이 없어요.
맞아.
셀트리온 하나 정도, 진짜.
음.
그 삼바랑 삼성바이오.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애들 정도.
어. 그래서 요거 두 개 제시를 하고, 좀 이제 내년, 올해 말이죠. 올해 말에 두 번째 우리가 스텝 투를, 물론 스텝 투가 이제 음봉으로 떨어지면 스텝 투 아니에요.
음.
올라가야지 스텝 투로 되는 거예요. 한 발짝 내디뎌야 돼, 이렇게 계속.
켜켜이 쌓여야 되거든요, 그 수익이.
계단 올라가듯이 이렇게 계단으로 치고 가야지, 갑자기 이렇게 딱 가지고 이게 꺾였는데 스텝 투고 이게 이거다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어.
어.
리셋이야. 꽂히면 리셋.
어.
게임 저장 안 하고 끈 거예요, 그냥.
어. 그래서 그렇게 한번 제시를 한번 드려볼게요.
음.
뭐, 이쯤 할까?
여기까지 해볼까요? 세상을 바꾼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이래서 만나요.
매일 만나요.